놔준다고요?
예.
아, 작은 테이블을 그 밑에다가
여기다 붙여주고
이렇게. 아, 그러면은 좋지.
여기는 뛰어 오르려나?
담도 뛰는 애들이요. 난간도 뛰고 그 걱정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주고 가만있어. 흔들거리지 않아야 되니까.
밑에 고일목 해주셔야겠네. 아이고, 이렇게 해서 여기 기둥 잡아주면 될 것 같은데.
그렇게 아기들이니까 밑으로 떨어지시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밑에는
결국은 작년이랑 원리가 똑같아.
똑같아.
근데 이제 작년보다 복잡하지 않게 하는 것 뿐이지.
그렇지.
어차피 얘네들 여기 해놓으면 여기로 왔다 갔다 잘하더라고요.
정말 잘 다니더라.
일단은 색깔이 나무가 맞는 게 없거든?
응.
이거 해놓고 색을 새로 칠해야 될 것 같은데?
급하니까.
요 정도면 되죠?
<laughs> 응.
애기들은 요로도 다녀요.
맞아. 그런 틈으로 잘 다니더라.
그러니까 요 정도 박으면 될 것 같은데?
응, 그래. 여기에 맞춰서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오케이?
응.
하나씩만 박을 거예요. 이건.
응. 요렇게 별이 가족 앞마당으로 테라스 해주는 거야. 그치? 이게 양이들은 가벼워가지고
우리가 뭐 올라가서 할 게 아니라. <laughs>
괜찮은 것 같아. 그죠? 그래야 그 밑으로 또 쏙 들어가서 숨고 야행성? 야생성? 야행성? 야생성?
야행성? 야생성이라고 그러나?
야생성이 있어가지고 사람만 보면 도망가. 애긴데도 되게 잘 도망간다. 그죠?
글쎄 말이요. 나 깜짝 놀라서 옥상 올라왔다가, 옥상 쓰레기 가지러 올라왔다가 갑자기 시커먼 애가 하나가 우리 담에서 놀고 있어갖고 깜짝 놀랐어, 진짜로.
그렇게 맞춰주면 될 것 같아. 그죠? 요 정도면은 충분하겠지. 아직은 애기라.
그럼.
요렇게 별이 집 놓을 때 여기는 테라스. 그지?
그렇지.
에휴, 참말로 한 마리도 못 건진 줄 알아고 걱정만 잔뜩 하다가
작년에 그래. 우리 다 어떻게 된 줄 알았어, 그지?
짠해갖고 한참을 맨날 울고 다니니까 애 찾는다고. 자식.
그래.
그래도 새끼 데리고 와갖고 보여주니까 이쁘네. 아, 그 차도 어제 별이
글쎄. 나중에. 응.
이렇게 해서 앞에 마당은 완성됐어요.
네.
그러면 이 기존에 마당이 돼 있어 갖고 편하게 한 거야.
요쪽으로, 애기니까 요쪽으로 들어가게 하나, 다리를 하나 놔주면 좋겠어.
다리를 이쪽 계단 쪽, 우리 계단 쪽으로 이렇게?
응. 그렇죠.
에이, 그럼 진작 얘기하지.
왜?
여기다가 나무 하나 박아야 돼.
아니, 저기 파란색으로 할까?
파란색인데 색깔이 이상하게 칠해져 있는데?
괜찮아, 지금은. 또 칠했다가 이게 해놓고 칠하면 되지?
이렇게?
아니, 그 정도 안 해도 되고요. 요렇게 밑으로만 해줘도
그러면 진작 얘기했어야 된다니까 자꾸.
올라가기 쉬웠을 건데.
이걸 풀어야지 그러면. 근데 지저분한데 사실은.
지저분하긴 하지.
얘네들요 이거 뛰어다녀요.
뛰어다니려나?
엄청 작년에 애들을 봐요. 담과 담도 뛰는데 조만한 애들이.
그렇기는 했어.
그래서 안 해주는 게 더 깔끔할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다만 달아줄까? 요렇게?
이렇게?
왜냐면
그렇게 잠깐만 계셔봐.
거리가 너무 멀어가지고 일단은 조금
<laughs> 그래, 알았어요.
덕지덕지 붙여놔.
일단은
응.
나요. 보시면 돼.
그게 힘 받지?
피스를 힘 밖에 좀 많이 박아줘야지.
응. 굵은 걸로 하면 될 것 같아.
이건 굵은 걸로 안 너무 뚫고 나와서 다쳐.
다치려나?
요 두 개, 요거 이렇게 박아주면요 힘 받아요.
애기니까, 그치? 응.
애기가 아니라 웬만한 힘 다 받아요.
큰 고양이도 다 할 수 있겠지?
그럼
요렇게 해주면 넓은 마당이 된 것 같아.
이제 집을 올려볼까요?
그래, 집을 올려보자.
이제 집을 안착식을 하겠습니다.
짜잔.
작년에도 이렇게 해줬어요. 이쪽으로 붙여갖고 여기 뒤에 물만 안 들어가게 요만큼 해줬어요.
응. 아니, 너무 붙이지 마. 옆으로 애기들 들어갈 수 있게 요번에는.
어디? 절로?
띄워. 응, 가운데쯤으로 띄워.
요렇게요?
네. 그렇게 해주면 여기 골목이 되잖아. 저쪽도 골목이 되고. 그래야 도망다니지. 장난도 엄청 개구장이처럼 치더만.
아유, 참말로.
이렇게 지붕까지 안착을 했어요.
응. 짠!
러브하우스?
이게 도심에서는요, 고양이들이 이렇게 머물게 해주면 좋은데, 사람들이 좋아하고 예뻐하는 사람도 있지만 또 개 중에는 또 이렇게 안 예뻐하고 하는 분들도 계셔서요, 조금 조심스럽고. 그래서 예전에 이렇게 하면 별이가 엄마하고 살 때하고 좀 분위기가 비슷하잖아.
거의 똑같지.
거의 똑같지?
예.
어색하진 않을 것 같아, 그치?
그럼. 별이도 원래 여기서 이제 언니 다리하고 집에 들어가서 잘 살았었어.
맞아, 그랬어.
거기 막아줄까요?
여기는 살짝 이렇게 막아줘야 밥 먹을 때 밥그릇 밀면,
아, 그렇게 깊은 뜻이?
밥그릇 밀다가 저쪽으로 탁 쏟잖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살짝만 올려줄까? 살짝? 그냥 바닥에다 박을까?
이 정도면 충분하긴 한데.
그치? 그래, 그렇게 하자. 여기서 막 화단과 화단 사이를 뛰어다니면서 막 가르치더만 교육도 많이 시켰잖아, 그치?
그럼.
별이도 엄청 귀엽게 놀았는데.
이렇게 해놓으면은 데리고 와서 지들이 여기서 밤마다 밥도 먹고 살고 그래.
요렇게 애기. 맞아.
이제 우리 오면 졸로 피했다가 다시 우리 가면 다시 와서 자고 그래.
난간으로 떨어지면 안 되니까 요렇게 설치했습니다.
짜잔.
별이 엄마랑 살던 고향집이에요.
고향이지?
고향, 고향.
고향집?
사람으로 말하면 고향이잖아.
응. 고향이지.
그래. 예전에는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기둥에다 해서 애기들 놀 수 있게 이렇게
저거 해줬지. 그 뭐지? 그 캣타워 해줬지.
타워 해줬을 때 정말 예쁘게 놀았는데요.
캣타워. 요 기둥에다가 나무 감싸서 캣타워를 해줬었는데.
애기들 숨기 좋게 이렇게 밑에 마루가 있고 이렇게 위에 마루를 다시 만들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더 좋아해요. <laughs>
반갑잖아. 다 어떻게 된 줄 알았다가 여기 밑에는 우리 옥상 내려오는 공간인데 애기들 숨기 좋게 그냥 이렇게 오픈으로 내비두고 다닐 공간 충분하지, 이렇게 하면.
그래. 네. 그렇지.
그치?
하여튼 들어와서 살기만 해라.
응.
입주야. 방 빼라 소리 안 할게.
아, 오늘 애기 보여준 거는 이제 여기 와서 밥 먹어라 하고 가르친다는 얘기야, 지도.
그렇지.
머리가 좋아요. <laughs> 아주.
체리나무 뒤라 우리하고 마주치지 않아서 잘 데려올 것 같아. 작년에 체리나무 작을 때는 이렇게 우리 신경 쓰면서 있더니 이제 그 정도는 아닐 것 같아.
요렇게 별이 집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안에다가 포근한 거 이제 뭐만 깔아주면 올 것 같아.
지금은 더워서 여름에는 안 돼.
근데 저기 난간을 뛰어넘지 못하니까 저쪽에다 올 수 있게 요렇게 계단식으로 하나 사다리를 만들어주면 어느 날 우리 옥상에서 별이 아기들을 짠 하고 만날 수가 있지.
네. 그렇지.
그치?
그렇지.
하여튼 엄청 귀여워. 그래서 기대가 큽니다.